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약 1조 원이라는 큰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최대 운용사인 블랙록이 최근에 이 RWA 펀드를 출시할 것을 예고를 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블랙록이 이 RWA 시장에 뛰어들면서 이 RWA 관련 블록체인들이 크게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자, 특히나 이 폴리메쉬가 최근 일주일 동안 약 182% 급등했고요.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가 150% 급등했고 엘리시아 코인이 148% 급등했죠. 그래서 제가 RWA 불장 메타가 오기 전에 이 온도 파이낸스 영상도 찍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 영상 보시고 나서 온도 매수하신 분들 아마 단기간에 2배 이상의 수익을 벌어가셨을 텐데요. 자, 놓치셨어도 문제없습니다. 자, 특히 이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이 2030년까지 그 추정 규모가 10조 달러까지 성장이 전망이 되는 상황이죠. 자, 10조 달러면 거의 한화로 1경 3,500조 원에 달하는데요. 자, 그래서 향후에 강세장일 경우에는 10조 달러, 약세장일 경우에도 3조 5천억 달러까지 성장이 전망되기 때문에 이 RWA 시장 전망은 매우 긍정적으로 판단되고요. 그래서 인공지능 불장 메타 다음으로 RWA 또한 장기간 거쳐서 아마 관련 코인들 순환 펌핑을 크게 주지 않을까라고 판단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RWA 관련 카테고리 코인들이 일주일 기간 수익률을 보시면 대부분 다 크게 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내려봐도 지금 떨어진 코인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대부분의 코인들이 급등세를 보여준 바 있는데요. 자, 다만 제가 오늘은 이 RWA 관련 코인들 중에서 자, 시총이 굉장히 낮은 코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특히나 이 코인 수익률은 굉장히 미쳤네요. 거의 하루 만에 몇 프로입니까 이게? 이런 대박 코인들도 잘만 잡으시면 거의 로또에 가까운 수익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RWA 관련 불장 메타에서 큰 수익을 보실 기회 선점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RWA 관련 코인 중에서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코인 바로 엑타 코인을 들고 왔는데요. 자, 엑타 코인은 블록체인에서 부동산을 가져오기라는 기능을 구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부동산에 입문이 가능하다는 강점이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엑타체인은 이 지역사회 개선과 그리고 천연 자원 보존을 목표로 실제 자산을 on-chain으로 가져오는데 중점을 둔 레이어 블록체인이죠. 그래서 이 코인 또한 이 RWA 관련 블록체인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시총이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현재 약 31만 5천 달러 수준이고요. 한화로 환산하면 자, 시총이 4억 정도밖에 안 되죠. 최근에 많은 RWA 코인들이 크게 급등을 해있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시총 낮은 코인들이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이지만 한번 상승 탄력을 크게 받는다면 정말 하루 만에 2배에서 많게는 10배 이상의 급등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고요. 다만 굉장히 risky하기 때문에 소액 투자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엑타 코인이 아니죠. 이 코인은 밈코인은 아니고요. 알트코인인데 시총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밈코인처럼 큰 폭의 급등락을 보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액타코인 시총 낮을 때 선점하셔야 나중에 크게 오를 때 그 상승 차익 다 드실 수 있고요. 자, 매수 방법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RWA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액타코인 매수 방법 매뉴얼과 그리고 코인백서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저희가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을 장기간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자, 무료로 이렇게 정보를 다 제공을 드리는 방이고요. 저희 방에서는 유망한 알트코인에 대한 상장 정보뿐만 아니라 그리고 비트코인 시황 정보, 추가적으로 향후에 있을 경제지표 발표 일정까지 실시간으로 제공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밈코인과 알트코인 영상을 여러 번 찍어 드렸었는데요. 저희 방에서 실시간으로 신규 상장 밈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밈코인 매수 방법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4차 불장 때 여러분들 저희 방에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특히나 혼자 투자하시면서 큰 폭의 하락장 왔을 때 멘탈 다 털리시면서 우울증에 시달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자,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RWA 세 글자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액타 같은 경우는 ecosystem 차원에서 이 Plant to Earn이라는 블록체인 앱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웹3 기반의 부동산 혁명까지 주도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로드맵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특히 이렇게 부동산과 관련된 코인이기 때문에 이 부동산 등과 같은 실물 자산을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한 토큰으로 변환시켜주는 RWA 관련 코인 중에서 가장 시총이 낮은 액타코인 단돈 1만원 정도만 선점을 해보시면 아마 RWA 불장 메타에서 좋은 성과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 코인도 시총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제가 절대로 고액 투자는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 단돈 10,000원 또는 여유가 되신다면 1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스시스왑과 맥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점 참고하셔서 소액으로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즉 그러면 오늘 이 액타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